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이천이십오 삼성화재배 월드바둑마스터스 십육 강 한국의 박정환 구단과 일본의 시바노 도라마루 구단의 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 사진은 십육 강에 진출한 선수들이고요. 이 선수들이 전부 다 한국, 중국 선수들인데 딱 한 명 일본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대국의 시바노 선수입니다. 여기에 박정환 선수와 악수를 하고 있죠. 자, 십육 강 대진표인데요. 십육 강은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자, 오늘은 박정환, 시바노 도라마루, 김지석, 레인샤오, 당이페이와 양딩신이 만났고요. 여기는 한국끼리 대결이죠. 박상진과 강동윤 선수. 그리고 내일이 이지연 대 딩하오, 신진서, 랴오 위안어, 푸젠헝, 목진석, 탄샤오, 황민이 이렇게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이 시바노 도라마루 구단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드리면 현재 세계 랭킹 이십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박정환 구단은 몇 위일까요? 박정환 구단은 한국 랭킹 이 위인데 세계 랭킹은 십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일본 기사 중에 세계 랭킹이 제일 높은 기사가 이치리키루 구단인데 이치리키루 구단이 구 위고요. 그 다음이 시바노 도라마루 구단입니다. 일본에서 최연소 타이틀 획득 기록을 가지고 있는 일본의 강자인데요. 자, 두 선수 상대 전적은 열 판을 뒀는데 박정환 구단이 팔 승 이 패로 확실히 시바노 선수에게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과연 누가 삼성화재배 팔 강에 진출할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박정환 구단은 이천이십일 년에 신진서 구단을 꺾고 삼성화재배를 우승했었고요. 이번에 우승을 한다면 두 번째 우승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시바노 선수는 일본에서 십 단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해가 삼성화재배 서른 번째 대회고요. 삼십 주년인데 현재까지 한국이 열네 번, 중국이 열세 번, 일본이 두 번 우승했습니다. 작년 우승자는 중국의 딩하오 구단이고요. 자, 여기서 지금 박정환 선수가 네 개의 귀를 다 가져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쵸? 일단은 세 개는 확실하고, 그리고 이쪽의 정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삼 기생이냐 사 기생이냐인데 시바노 선수가 이쪽 귀는 내가 줄 수가 없다 하면서 백이 좌하귀의 귀를 가져갔습니다. 자, 그러면 백이 이쪽으로 다가오는 게 워낙 좋기 때문에 흑도 하변 어딘가를 차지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가면은 완전히 이제 실리적인 수인데 박정환 구단은 사선으로 한 칸 높여서 갔습니다. 자, 요때도 백은 위쪽으로 사선 어깨집기를 갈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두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하면서 바둑을 짤 수도 있는데 시바노 선수는 이쪽으로 다가오면서 조금 더 실리적인 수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두고요. 박정환 구단이 이 우변 어딘가에 오는데, 자, 여기서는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도 재밌는 수예요. 자, 이렇게 붙이더라도요.
젖혀서 단수 쳐가지고요. 연결한 다음에 쏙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백의 실리를 다 가져왔고, 물론 백도 날일자로 잡아먹으면서 한 점을 두터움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근데 박정환 구단 일단 포석 컨셉이 간명하게, 그래서 심플하게 그냥 다가갔습니다. 다가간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서 치받아서 더 쉽게 넘어갈 수가 있죠. 백의 실리를 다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시바노 선수도 붙여서 이제 응수타진을 한번 했어요. 가만히 받아주면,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은 백이 살짝 이득을 받고, 그래서 박정환 잡아 먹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확실하게 제압을 해두고요. 그 다음에 A로 끊어가는 거, B로 끊어가는 거 노리는 거죠. 자, 근데 여기 약점이 있기는 한데 백이 여기를 지켜주는 거는 두텁기는 하지만 뭔가 거북이가 된 느낌이에요. 좀 느리다는 거죠. 흑은 발빠르게 여기저기 가져갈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 시바노 선수가 또 특징이 발빠른 행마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안 두고 어디를 뒀냐면 여기를 파고들었습니다. 자, 이수의 의도는 뭘까? 뭔가 흑이 여기 약점도 있고 여기도 신경 쓰이고요. 자, 그걸 이제 노려간 건데 백의 의도는, 시바노의 의도는 박정환에게 여기를 차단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젖혀갑니다. 자, 강하게 막아가지고 백을 공격 가면은 여기를 또 젖혀가요. 끊을 때 단수 쳐서 늘어가면 이거 선수죠. 흑이 잡으러 올 수가 없습니다. 한 수 부족으로 흑이 잡혀요. 자, 그래서 흑도 여기서 도망을 가야 되는데 그때 건너붙이는 게 있습니다. 막으면 가만히 늘고요. 이어야 되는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가지고요. 수상전을 해버리면은 이거는 흑이 곤란합니다. 백이수가 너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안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때 흑이 차단하는 게 아니라 위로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넘어가면은 막으면서 이거는 흑이 어, 모양이 호구가 나오기 때문에 괜찮죠. 근데 이제 시바노 선수가 준비한 거는 요수겠죠. 자, 건너붙여서 끊어가고요. 넘어갈 겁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이 너무 잘 넘어가가지고요. 이 실리를 다 도려냈기 때문에 백이 아주 잘 됐죠. 그래서 흑도 강하게 끊어가고, 자, 끼워 이어서 호구를 치고요. 백도 이제 살려달라고 해야 돼요. 살려달라고 하고, 자, 근데 이제 자체로는 백이 못 살아있는데 이걸 이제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얘네도 못 살아있어서 살 때 젖혀 이어서 백이 살고 이제 완생이에요. 그리고 나서 흑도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여기를 끊어가면서 우당탕탕 전투의 이 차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선택이 나왔으면은 두 선수 다 아주 복잡한 전투를 했을 텐데요. 박정환 구단의 포석 컨셉, 간명. 자, 그래서 여기서 아주 간명하게 그냥 지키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뭐 집으로는 한 집 정도 살짝 손해일 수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내가 그렇게 복잡한 변화를 가고 싶지 않다는 거죠. 자, 하지만 시바노 선수가 여기를 밀어 올리니까 살짝이나마 백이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두고 선수를 잡아서 여기를 밀어 올렸고요. 그랬더니 하나 붙여두고요. 여기도 하나 응수타진 해두고 모양을 시원하게 넓혀갑니다. 자, 침착하게 가만히 늘어가고요. 시바노 선수도 이쪽을 지켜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를 붙여가면서 뭔가를 만들어 내고자 하는 이제 박정환 구단인데 젖혀가니까 하나 더 젖히고요. 자, 막아버립니다. 단수를 쳤을 때 이을 줄 알았는데 사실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간명하게 이제 처리를 하면서 아주 미세한 바둑이 됐을 텐데 어, 박정환 구단이 이제는 때가 됐다 하면서 적극적으로 패를 만들었습니다. 와, 여기서 이제 패가 났어요. 박정환이 준비하고 있던 팻감은 여기를 늘어가는 거였죠. 자, 이때 백의 선택의 기로죠. 패를 해소하느냐 아니면 팻감을 받아주느냐. 아, 근데 이 두 수의 승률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납니다. 무려 오십육 퍼센트 차이가 나고요. 집으로 따지면은 한 여섯 집 정도 차이가 나요. 백이 잘 받으면은 승률 칠십이 퍼센트, 잘못 받으면은 십육 퍼센트로 떡락을 하게 됩니다. 자, 백은 어디를 둬야 될까요? 여기서는요, 무조건 팻감을 받아놨어야 됩니다. 따더라도요, 이거는 나가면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팻감을 쓰면서 두겠지만 사실 이 팻감 쓰는 거 약간씩 흑이 손해고요. 그리고 그냥 뒤로 막아서 단수를 치면서요. 물론 흑이 이쪽에 집을 다 가져갈 수는 있지만 어, 지금 보시면 여기 중앙에 백의 세력도 굉장히 커지죠. 자, 이렇게 됐으면은 계속해서 시바노 선수가 살짝 우세한 바둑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 와, 근데 시바노 도라마루 구단 해소를 해버렸습니다. 이거 판단 미스예요. 판단 미스. 자, 박정환 구단이 맛있게 얌얌 두 점을 잡아먹어버리니까요. 여기가 사실 너무 커가지고 백이 이쪽으로 해서 이제 우주류를 할 수밖에 없어요. 백은 실리를 워낙 손해봤기 때문에. 하지만 박정환 백진영의 헤엄을 치러 들어갑니다. 자, 시바노 구단의 거대한 수영장에 들어왔는데 여기를 딱 들어와 버리니까요. 이 부분에서 흑이 포인트를 많이 올렸기 때문에 어, 지금 흑승률 구십오 퍼센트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만 죽지 않으면 돼요. 시바노의 공격 그리고 박정환의 타개가 되겠습니다. 자, 박정환 선수는 이제 수영 실력을 좀 뽐내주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요수는 이렇게 두면은 이쪽으로 한 칸 뛰면서 도망갈 수 있고, 이렇게 뭐 지키는 거는 이거는 백이 성에 안 차죠. 너무 쪼그라들기 때문에. 그래서 백도 단수를 하나 쳐두고요. 이쪽으로 막아갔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도망가는 길을 차단을 하는 거죠. 얘네랑 연결되면 안 되니까. 자, 하지만 박정환 구단 뭐 이쪽으로 도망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백진영으로 더 깊숙이, 자, 여기 하나 밀어두고요. 들여다보고 날일자로 막아가는데 나잡아봐라면서 한 번 더 들어가 버려요. 절대 잡히지 않는다. 자, 요렇게 해두고요.
날일자 건너 붙여가지고 끊어가는 거 남겨두고 가만히 이어갑니다. 자, 사실 자세히 보면은 흑은 아직까지 한 집도 없지만 박정환 선수는 절대 잡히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건데, 여기서 이렇게 이제 붙여가고요. 막으면은 단수 쳐가지고 장문을 씌워가지고 돌돌마리로 포도송이로 만들어 버린 다음에 이렇게 늘어가면은요, 여기도 이제 호구 모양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 장문으로 씌우면은 바로 한 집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잡힐 돌이 아닙니다. 이거는 절대 안 잡혀요. 하지만 박정환 구단 뭐 여기를 가도 되고 뭐 이렇게 가도 되고, 자, 백진영으로 지금 다 깨버리겠다는 거예요. 다 지워가지고 내가 살기만 하면 이긴다 이런 뜻이죠. 네, 맞습니다. 지금은 시바노 선수도 이 흑을 잡지 못하면은 여기가 다 깨졌기 때문에 집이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막아가고 싶어요. 근데 탁 여기를 끼워가면은 이게 백의 입장에서 너무 답답합니다. 이거를 막을 수밖에 없는데, 아까 이렇게 장문을 씌워도 되지만 이번에는 단수를 쳐가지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관통을 해버리면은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 못 막으면은 또 여기저기 다 터져가지고 이거는 백이 눈물만 나는 거죠. 그래서 시바노 구단이 이게 너무 느리기는 한데 일단은 연결하면서 참아둡니다. 그랬더니 날일자로 두 방을 아주 사뿐하게 나가면서 도망을 치고 있는 박정환 구단이고요. 아직까지 뭐 박정환 선수 아주 완벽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기서 백이 아예 그냥 갖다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갖다 끊으면은 바둑이 바로 전멸해버립니다. 아, 여기에도 흑돌이 있어가지고 축으로 잡혀버려요. 그래가지고 여기 끊을 수가 없고 이 자리를 왔습니다. 일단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도 침착하게 집으로 한번 가보자 하는데, 이제 선수를 박정환 선수가 잡았죠. 요쪽을 입구자를 가면은 일단 흑은 거의 다 연결됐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밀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하더라도 지금 흑이 여섯 집이나 좋습니다. 여섯 집이면은 그래도 꽤 여유가 있는 그런 바둑이죠. 하지만 박정환 구단은 그렇게 뭐 끝내기까지 가고 싶지 않다 해서 여기까지 들어와 버립니다. 와, 이거는 시바노를 사실 자극하는 수죠. 왜냐면은 날일자 여기 끊어가고 싶잖아요. 그리고 뒤에서 받는 거는 이거는 백이 그냥 앉아서 지겠다는 거죠. 지금 가뜩이나 불리한데. 그래서 시바노 도라마루 구단의 승부수가 나옵니다. 바로 이 자리 붙여가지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젖혀가면서 흑 전체를 끊어가는 수를 가지고 나왔고, 여기서 이 승부수가 통해가지고 이걸 다 잡으면은 백승, 다 살면은 흑승이 되겠습니다. 이제 뭐 개가 가고 끝내기 가고 하는 거 없어요. 자, 둘 중에 하나는 여기서 끝난다. 자, 여기를 붙여서, 자, 박정환 구단도 이거 사실 대마 어, 정확하게 살아야 됩니다. 자, 한 칸을 뛰어가고요. 여기를 찔러서 들여다봤습니다. 자, 하나 밀어두고요.
늘어가고, 요때 이제 고민은 이거를 이어도 될까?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백이 요거를 살려야겠죠? 그때 이제 이쪽으로 해가지고 흑은 안에서 무조건 살아야 돼요. 자, 하지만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아주 노골적으로 잡으러 올 겁니다. 그러면 흑이 여기를 늘고요. 자, 막아가는데 젖혀가지고 여기를 이어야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잡아먹어버리면은 이거는 지금 나가가지고 백이 잡혔죠. 이거는 흑의 완생이 되겠습니다. 잇고 나서 이렇게 두면은 흑이 충분히 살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박정환 구단은 이거를 안 두고요. 이 자리를 먼저 호구를 쳤습니다. 요 수는 그래 내가 요거는 줄게. 두 점은 음, 내가 줄게. 하지만 중앙은 내가 살게. 이렇게 됐을 때 백이 이거를 잡더라도요. 흑이 지금 많이 좋아요. 한 열 집 정도 좋기 때문에 백은 이런 타협은 없습니다. 시바노 도라마루 구단에게 이제는 타협은 없다. 무조건 다 잡으러 온다. 자, 지금 백이 그리고 있는 그림은 이거를 잡아준다면, 자, 이렇게 가가지고 너가 한 집은 있는데 두 집은 없을걸 하면서 확실하게 잡으러 가면은요, 이거는 흑이 또 죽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사실 이렇게 호구치면 안 되고 또 여기서 이수를 찾아내야 됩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제 레벨이 조금 어려워지는 거죠. 자, 이렇게 됐으면은 끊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서 끊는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패를 하면서 살고자 하면은 이건 흑이 됐죠. 자, 하지만 이런 수를 정확하게 찾아내야 된다는 부담이 좀 있기 때문에, 자, 박정환 구단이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이었습니다. 요 수는 이거 이으면은요, 아, 이제는 이거를 버립니다. 네, 이거 버리고 이렇게 뛰어 들어오면은 이거는 백이 잡았지만 흑이 이거 잡고 여기를 뛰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것도 흑이 많이 이겼습니다. 열 집 승. 자, 그래서 시바노 도라마루 구단은 이렇게 타협은 없어요. 이제 타협하면은 망하기 때문에 다 잡으러 가야 됩니다. 이기는 길은 이거를 다 잡는 길밖에 없다는 거죠. 자, 여기서도 이거를 지금 그냥 살고자 하면은 찝어가지고요. 아주 노골적으로 잡으러 갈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거는, 어, 이거는 큰일 났습니다. 지금 박정환 구단이 이거 지금 다 받아버리면은 여기가 아무것도 안 돼요. 끊겨가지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 전멸이죠, 전멸. 그러니까 끝까지 정확하게 사활을 조심해야 된다. 자, 그래서 실전에 보시면은 여기를 파고든 게 또 좋았고요. 여기를 끊어간 게 정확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치받아간 것도 정확합니다. 막아가면 요거 잡으면은요, 이거는 번개 사궁으로 해가지고 해리포터 사궁 완생입니다. 이것만 살면 흑이 지금 스무 집 이겼어요. 스무 집. 그래서 요거를 이을 수밖에 없는데 나가니까 이을 수밖에 없는데 붙여가버리니까 여기를 늘었습니다만 이거를 찌르니까, 자, 요거 두면 이거 두죠.
연결해야 되는데 이거 잡아먹으면은 이거를 잡으러 와야 되는데 나와서 끊는 순간 여기가 백이 다 죽어버립니다. 이거는 몇십 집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를 뒀을 때 어, 백이 이 흑을 잡을 수가 없어요. 다 살았고요. 그래서 결국 시바노 도라마루 구단 흑이 살았다는 거를 인지하고 돌을 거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박정환 구단이 오늘은 이 패를 걸어가가지고 시바노 구단이 완전히 여기서 흔들렸어요. 패감을 잘못 받는 바람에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승기를 잡았고 그 뒤에 멋진 완벽한 타개를 중앙에서 보여주면서 이 바둑 완승을 거뒀습니다. 네, 이렇게 한국의 박정환 구단의 삼성화재배 팔 강 진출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